네, 김위근입니다. 어, 제가 처음 발제를 맡게 됐는데요. 첫 발제를 맡게 됐는데 사실은 그 인포데믹, 뭐 에이아이 그리고 이제 페이크 뉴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요즘에 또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어, 모두 언론과 관련된 이야기들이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최근에 어, 흐름들이 그 뉴스룸이 어떤 재조직화 변화 또는 뭐 transformation 이런 어떤 흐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일어난 그 흐름들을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실은 그, 어, 인포데믹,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이전에, 그 코비드 십구 이전에 이미 그 뉴스룸은 굉장히 많이 변화하고 있었는데요. 사실 코비드 이후에 좀 더 그 추동력이 어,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인포데믹과 관련되어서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분야는 사실 이제 저널리즘 분야고요. 저널리즘 분야에서 인포데믹 이전에 이미 이제 페이크 뉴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어, 이슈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어, 언론이 그 속보 경쟁을 하면서 어, 질 낮은 뉴스를 어, 그 배포하게 되고, 그리고 너무도 잘 아시겠지만 뭐 포털을 비롯한 다른 어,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어, 관련된 경쟁적인 컨텐츠를 생산하고 있으면서 그 저널리즘과 인포데믹에 대한 어떤 우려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그 언론이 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어, 인포데믹과 관련되어서는 사실은 이제 정보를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사회적인 어떤 그 우려들을 부식시키고 안심시키는 그런 역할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안전보다 안전 플러스 그리고 안심에 관한 이야기들을 좀 여러, 어, 언론에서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이제 보시는 이 장표는 그 코비드 십구 이후에 언론의 신뢰도가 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지금 보여지는 것이고요. 사회 여러 부분이 있는데 어, 언론 부분만 이렇게 좀 낮아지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아마 여러 가지 그 인포데믹과 관련된 어, 그리고 인포데믹을 해결하지 못하는 그 언론의 어떤 위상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뭐 많이 이제 보도되고 있는 장표죠. 이, 어, 영국의 그 로이터 저널리즘 연구소에서 나오고 있는 언론 신뢰도와 관련된 이슈들이고요. 거기서 매년 이제 발표가 되고 있지만 한국이 어, 사십 개국 중에서 가장 낮은, 어, 뭐 모든 이제 조사를 할 때마다 아, 모든 조사 대, 모든 조사 대상국에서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사실은 그 언론 신뢰도라는 것은 또 뉴스 신뢰도라는 것은 그 각 국가의 그 환경이나 산업이 다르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렇게 비교하는 것은 좀 그렇지만 여전히 이십 퍼센트 초반대 낮은 신뢰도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인포데믹 시대가 계속 지속된다고 그러면 이 신뢰도 역시 개선될 여지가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언론의 신뢰도가 낮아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은 어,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어차피 신뢰도를 평가하는 것은 시민들이기 때문에 시민들이 가지고 있는 언론, 시민들이 바라는 언론, 시민들이 바라는 언론사와 종사자가 바라는, 종사자가 바라보고 있는 언론사의 어떤 그 인식은 굉장히 큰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채팅 버튼 올라오고 우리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신뢰도를 낮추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하고 관계
사실은 이제 그 인포데믹과 관련되어서 언론의 신뢰도를 높임으로써 사회의 신뢰도를 또 높이는 그런 상승작용을 해야 되는데, 신뢰도의 개념이라는 것은 굉장히 복잡하다는 것이죠.
그거 네. 그리고 자 우리한테 대, 대비 정도는 이제
그래서 단순하게 신뢰도를 평가해서 그것을 측정해서 높인다, 제고한다는 그런 측면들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요소들을 우리가 고민을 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언론의 현실이 어, 인포데믹 시대에 더욱더 어려워지고 있고요.
두 합쳐서
그리고 인포데믹 시대에 신뢰도가 낮아지고 있고요. 그 낮은 신뢰도는 또 사회에 대한 어떤 신뢰도의 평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언론의 현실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삼 이쪽 아니고
어, 최근에 이제 그 인포데믹 시대, 그리고 이제 이전, 그러니까 한, 한 이, 삼 년 전부터 유행했던 이제 페이크 뉴스라는 그 용어가 있는데요.
이거 하나
그 시대부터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이야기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이런 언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컨텐츠도 잘 만들어야 되지만 그 테크놀로지를 잘 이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있는데 네,
이것은 뭐 페이크 뉴스를 이야기할 때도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채팅 올라온 다음에 그때 둘 중에
근데 사실은 인터넷이 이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이전 시대를 보게 되면 언론사들은 당시의 최고의 테크놀로지 기업이었습니다.
답변하세요.
신문은 인쇄와 관련돼서 가장 최, 어, 가장 최신의 테크놀로지를 구가했던 그런 그 언론 매체고요. 방송 역시 영상 그 테크놀로지를 가장 잘 이용했던 곳이죠. 근데 인터넷 시대가 들어오면서 이런 것들이 좀 무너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아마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유통과 관련된 부분이겠습니다. 뭐 한국에서는 언론과 관련되어서 유통이 플랫폼, 특히 이제 포털 시장에서 많이 장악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포털은 뉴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컨텐츠를 어, 그 서비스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정보적인 어떤 컨텐츠와 뉴스 컨텐츠가 경쟁을 해야 되는 그런 측면들이 있어서 어떤 언론의 어떤 위상, 지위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스 유통과 관련된 어떤 권, 그 권력의 어떤 구조 변동에 좀 관심을 좀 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관련되어서 이제 그 언론 유통 권력이라는 것이 테크놀로지적 측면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테크놀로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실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인포데믹 시대 이 빅데이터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 빅데이터가 어, 많은 데이터들이 양산되면서, 그리고 이제 그 데이터들을 처리할 수 있는 여러 기관들이 나타나면서, 그리고 언론사와 경쟁을 하면서 어떤 인포데믹이라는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처리와 관련된 부분들, 데이터 처리와 관련된 부분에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데이터 저널리즘이라고 하는 그 이 워딩이 상당히 많이 유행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어, 많은 언론사들에서 이 데이터 저널리즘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어, 그 뉴스를 만든다든지 또는 새로운 실험을 한다든지 이런 그 상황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뉴스라는 것은 사실은 그 데이터도 여러 가지 단계가 있죠. 이게 여기서 이 장표에서 보시게 되면 데이터가 있고요, 정보가 있고요, 그리고 의미, 어, 정보, 의미 있는 정보가 있는데요. 사실은 이제 뉴스의 측면에서 보게 되면 이런 전처리 과정을 지-, 그, 거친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의미 있는 정보들을 뽑아내서 뉴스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상당히 기술적으로, 데이터 처리 기술적으로 굉장히 좀 집중해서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뉴스룸과 관련되어서 여러 가지 그 미래에 대한 어떤 그 예상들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장표와 같이 어, 뉴스룸이 기존의 어떤 신문사의 편집국이나 방송사의 보도국 측면들이 아니라 상당히 이제 데이터 처리라든지 그리고 어, 그 미디어의 어떤 융합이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많은 변화들을 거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신문사도 마찬가지고요, 방송사도 마찬가지고 보도국이나 아니면 편집국이라는 이야기를 쓰지 않고요, 뉴스룸이라는 이야기를 쓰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아마 어, 어떤 컨텐츠의 변화 또는 미디어 변화를 잘 나타내주는 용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뉴스룸에 대한 어떤 재조직화를 넘어서 어, 어, transformation, 그러니까 이제 뭐 형질 변형, 그 완전히 새로운 어떤 그 의미의 뉴스룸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이건 사실은 조직의 어떤 변화와 맞물려 있을 뿐만 아니라 인력 구조와도 맞물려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omputational 저널리즘이라고 하는 용어들이 최근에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거기에 관련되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환경에 대한 어떤 요인들, 이런 것들을 분석하고 시-, 분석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그 과거에는 그 뉴스룸이라는 것이 그 뉴스의 어떤 제작 과정이 굉장히 리니어했거든요. 순차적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그 데이터들이나 아니면 자료들을 모아서 순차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이런 과정이었는데, 최근엔 이런 과정을 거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데이터 저널리즘 또는 빅데이터를 활용한 여러 가지 동시에 어, 기사를 만들고 그 배포하고 독자의 반응을 살펴서 바로 또 그 저기 새로운 뉴스 컨텐츠를 보내는 이런 실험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스룸의 어떤 그 시기적인 어떤 변화들, 특히 이제 이 장표에서 보는 뭐 이, 뉴스룸 이 점 공에서 삼 점 공으로 넘어가는 그런 격변의 시기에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뉴스룸 재조직화와 관련되어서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한 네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경영과 편집국을 분리를 할 것인지 아니면 이것을 합칠 것인지, 그리고 인력 구조와 이제 저널리즘 품질에 대한 부분들이 또 있습니다. 인력 구조, 인력이 줄어들면 저널리즘 품질이 낮아지는데 여기서 에이아이가 이 낮아지는 품질을 좀 커버를 해준다든지 이런 시도들을 또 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통합 뉴스룸의 시도가 있고요. 그리고 속보성 기사와 그리고 사회적 저널리즘, 그러니까 속보가 아닌 어떤 탐사보도 영역의 어떤 저널리즘의 어떤 양분화, 이것이 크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언론 조직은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이제 그 상명하복의 하이어키를 가진 조직이고요. 이 조직에서 최근에는 어, 혁신과 관련되어서 여러 가지 저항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런 어떤 그 혁신과 관련되어서 어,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있고요. 이 각 요인들이 어, 어떻게 보게 되면 혁신을 빠르게 한다든지 또는 더디게 한다든지 이런 어떤 그 상황에 놓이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혁신과 관련해서 가장 이제 최근에 이제 그 도입되고 있는 로봇 저널리즘, 그러니까 자동 어, 뉴스를 자동 생산하는 그런 알고리즘이 되겠는데요. 이 로봇 저널리즘의 도입과 관련되어서 기자들이 반응이 이렇게 다 다릅니다. 어, 그 언론 산업이 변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기자의 어떤 조직 문화가 변화되어야 되는 것인데요. 이런 어떤 저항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그 상당히 좀 내부적인 어떤 그 저항감이 굉장히 좀 크다. 이것들을 좀 뛰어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사실은 뭐 어떻게 보게, 보게 되면 하나의 한 세대가 좀 지나야지만 이것이 해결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그 주요 테크놀로지를 좀 말씀을 드리면 뭐 크게 한 세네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로봇 저널리즘과 관련된 그 빅데이터 알고리즘, 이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실험들을 하고 있고 제품들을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시스템, 클라우드 시스템은 어, 어떤 유통, 생산 영역에서의 어떤 혁신을 이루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들이 최근에 많이 언론사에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건 두 가지 측면인데요. 하나는 수익적인 측면이고요. 또 하나는 그 어떤 원천 기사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굉장히 많이 기술들이 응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론사라는 것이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컨텐츠를 잘 만들기도 했지만 과거에는 기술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최신의 기술들을, 테크놀로지를 도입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computational 저널리즘을 기반해서 뉴스룸이 이제 바뀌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드렸는데요. 그 방향을 이렇게 한 여섯 가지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만 좀 집중적으로 보게 되면 어, 협업적 수평 조직으로의 변화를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기존에 언론사는 편, 뭐 예를 들어서 신문국장 같은 경우에는 평기자, 뭐 차장, 부장, 그리고 데스크, 그리고 최위에 이제 그 편집국장까지 어떤 hierarchy 구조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수평적 구조를 만들려고 하는 여러 가지 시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 어떤 그 어, holacracy라고 그래서 그 holos라고 하는 전체라는 의미의 그 용어와 cracy라고 하는 뭐 그 용어들 이렇게 합쳐서 이제 holacracy라고 얘기하는데, 수평적인 어떤 구조, 전체적인 어떤 흐름, 그 전체적인 어떤 흐름 내에서의 어떤 조직의 유기적인 결합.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레고와 비슷하게 그 각각의 그 프로젝트별로 이렇게 모여서 이제 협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로봇 저널리즘과 관련, 아, 죄송합니다. computational 저널리즘 기반의 뉴스룸의 어떤 그 조직 변화와 관련되어서 국내 사례들은 이렇게 한 여섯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그 비슷하긴 하는데 어, 어, 해외에서는 조금 더 어, 좀 큰 잘 알려진 글로벌한 미디어를 중심으로 해서 좀 더 구체적인 프로젝트들이 진행되고 있고요. 어, 그 사실은 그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혁신의 어떤 저항이라는 것은 언론인들에게서부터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떤 언론인의 computational 저널리즘 테크놀로지 도입과 관련된 인식이 이런 어떤 차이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관련되어서 그 언론의 computational 저널리즘이 언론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그런 평가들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업무 강도가 높아질 것이라고 하는 그런 우려들도 사실 있습니다. 이건 뭐 최근에 어, 그 뉴스 생산 조직의 어떤 인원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어, 그들에게 요구하는 뉴스 생산의 개수라든지 또는 양이라든지 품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업무의 강도가 굉장히 높아질 것이라고 하는 우려들이 있고요. 그리고 언론인들이 느끼고 있는 뉴스룸의 현실에 대한 평가는 역시나 사회적으로 필요하긴 하지만 어, 좀 사회의 어떤 트렌드에 못 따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뭐 그 인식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언론사 뉴스룸 운영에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가장 위에 있는 그 항목들을 보시게 되면 대체적으로 어, 문화와 관련된, 조직 문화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조직 문화를 좀 바뀌어야 한다, 바꿔야 한다는 그런 어떤 인식을 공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혁신과 관련돼서 장애 요인을 언론인들은 역시나 조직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뉴스룸이 그 인포데믹 시대에 뉴스룸이 변하기 위해서, 언론사가 살아남기 위해서, 언론 산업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역시나 내부적인 혁신, 특히나 이제 조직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언론인들이 인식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newsroom 재조직화 방안 같은 경우에는 뭐 역시나 이제 사람에 대한 문제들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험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newsroom convergence 또는 newsroom 통합이라고 하는 이제 용어가 그 언론계에서는 굉장히 유행을 했었는데요. 한 십오 년 전부터. 지금은 이 newsroom convergence라는 이야기는 하진 않고요. 이제 최근에 디지털 영역 중심으로 해서 newsroom이 재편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newsroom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들을 좀 도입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어떤 통합이 아니라 어, 디지털 또는 온라인 쪽에서의 어떤 힘을 실어주는 그런 newsroom의 어떤 변화들이 최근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장표는 그 newsroom transformation과 관련돼서 언론사들이 좀 체크해야 될 부분들을 제가 좀 정리를 해본 것들이고요. 어, 좀 마무리를 하자면 사실은 이제 인포데믹 시대에 newsroom이 굉장히 많이 변화하고 있죠. 어, 처리해야 될 정보들도 많고요. 그리고 새로운 테크놀로지도 도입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인간과 로봇과의 어떤 협업들도 이야기를 할 거고요. 다음 발제자께서 자, 자세히 말씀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좀 강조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어차피 어, 속보라든지 단순한 기사들은 에이아이들이 처리할 것이기 때문에 그럼 인간 기자들은 뭘 해야 되냐? 역시나 탐사 보도를 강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트렌드에 대한 어떤 데이터 처리에 대한 newsroom의 그 어떤 요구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또 탐사 보도를 강조하는 그런 흐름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려야 될 게 뭐냐면 팩, 그 fact checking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그 어, 뭐 거짓 뉴스, 가짜 뉴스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언론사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언론사는 기본적으로 팩트를 가지고 어, 진실을 추구하는 그런 어떤 조직이기 때문에 fact checking에 강조를 줄 것이 아니라 그 fact checking에 넘어서 어떤 진실을 추구하는 그런 것들이 좀 강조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입니다.